건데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이것은 그냥 영상을 하나 올리는 것 뿐이고 쇼츠를 정확한 이제 그거에 대한 시작은 보기는 아닙니다. 그리고요, 제가 사려고 하는 거북이는 그냥 제 그걸로 한 건데요. 제 글씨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됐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소방청이고요. 대한민국, 죄송합니다. 대한민국 정도가 있습니다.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돼 있고요. 이게 몇 년 기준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본까지 나와버리고, 어? 세종은 있어요. 금강산. 뭐 지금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적혀있죠? 네, 그렇습니다. 그리고 북한을 살펴보면은 평양이 여기네요. 대동강. 지금 사회 시간에 이런 거 다 배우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여기가 아니지, 여기가 백두산이죠. 여기 반쪽, 여기가 압록강 일걸요? 제가 오랜만에 해서 까먹었네. 죄송합니다. 맞는 것 같아요. 조선족, 창백 조선족 자치현. 뭐 이쪽이 그런 건가 봐요. 아마도 이쪽이 대동강인가? 그럴 거예요. 그리고 서울 수도권 전철 지하철이죠. 노선도입니다. 이거는 경의중앙선일 것 같은데요. 경춘선인가? 네, 공항철도가 있네요. 네, 그 공항철도 맞습니다. 여기에 고속버스 터미널 어디 있는지 아시는 분 있나요? 네, 여기 있죠. 원래 제 목표는 그냥 간단한 쇼츠였는데 이렇게 길어지게 됐고요. 일단은 부산 지하철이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대구 지하철 조금 가슴 아픈 곳이죠. 3호선까지 있고, 대전은 1호선만 쫙 있고 2호선은 계획 중입니다. 약간 순환형인 것 같아요. 광주 지하철도 이렇게 있고요. 2호선, 3호선을 계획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더 없어요. 네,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! 따봉.